배고픈 야식 먹을 시간입니다. 오늘의 야식 메뉴는 닭발. 닭발입니다. 무뼈 닭발이에요. 저 개인적으로 뼈 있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이거랑 주먹밥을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
저거.
오메, 불냄새나.
불에 굽네.
응.
바로 불에 나네. 데우면 되는데.
이거 그냥 데우기만 하면 되고 주먹밥을 미리 만들어놔 볼까요? 밥을
매운 편인데?
직화여가지고 불내가 나가지고 둘 다 엄청 기침하고 있어요. 이거는 국물 닭발입니다. 국물 닭발도 똑같이 물 조금 넣고 나서 이 팩만 넣어주면 끝.
이거는 밥 볶음밥 해도 괜찮아.
오메. 주먹밥은 단무지랑 참기름이랑 밥만 준비해주세요. 단무지는 숑숑숑 썰어서 넣어주세요. 아이고. 이거 뭐야? 깨? 한 바퀴 여러분, 전번에 김, 제가 명란김이랑 와사비김 먹었잖아요. 여기 또 새우김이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주먹밥을 이거를 콧물이 나 이제. 매운내 때문에. 새우맛김. 한 3분 되었나? 4분? 계속 데우면 끝이에요. 자, 이제 강인처럼. 이것도 많아요. 단무지 한쪽 올려버렸어. 이거를.
짜잔.
술은 아니라도 먹읍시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닭발 요리입니다.
오늘 야식.
닭발볶음.
직화 닭발.
아, 직화 냄새는 엄청나네.
진짜. 숯 냄새, 숯, 그 뭐지? 불 냄새? 불향이
뚜껑 딱 자르니까 바로.
엄청 나가지고 엄마랑 둘이 기침을 먹으려고 엄마 맥주를 꺼내려고 지금 냉장고를 열었거든요.
얘는 처음 했어요.
근데 어저께 언니랑 형부가 왔다 가서 형부가 맥주를 몽땅 다 마시고 갔어요.
없는 줄 몰랐다고.
지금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
그래서
담금주를 대신 먹을게요. 짠, 야식이니까. 술이랑 같이 먹어요.
술이 없으면 안 되는 거니까 그거라도 찾아왔어.
그렇다면 이렇게 먹으면 되죠.
매우면 이거 하나 먹으면 돼.
아니야, 엄마 이렇게 먹으려고 그런 거야. 닭발 초밥.
아, 여기 있어? 양쪽 다 있어?
닭발 초밥.
먹어보자. 밤중에 뭐야? 맛있네. 밤중에 역시 콜라겐. 남의 쌀 맛있구만. 콜라겐 덩어리. 먹고 이거 두르면 하나 펴져.
같이 먹는 거 맛있지?
여기다 볶으면 맛있다.
아니야.
왜? 얘는 그냥.
이건 따로 먹어야지.
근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어. 엄청 매콤해. 와, 세다. 세지?
그리고 두 번째 방법.
왜? 저기서 먹어?
네, 먹자.
진짜? 매워.
이렇게 한 다음에,
매콤한 거 먹고 싶을 때도 딱이네.
국물에 적셔가지고 닭발 하나 올려서 먹으면 돼요.
보통 근데 매콤한데
인중에 땀나.
청양고추보다 더 매운데? 무슨 고추일까? 아, 세다. 와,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간단하네. 사다가 이거 볶으면 되면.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.
왜?
매우니까 손이 자동으로 가는데.
응.
아유, 우리 딸이 주먹밥을 처음 해보더니 천참치 주물러 갖고 다 부서지네. 꼭 잡아야지.
죄송해요. I'm sorry.
그 경험이야. 본인이 해봐야 이제 느끼지.
닭발 초밥 최고예요.
데피기만 해가지고 한 10분? 10분 만에 다 돼가지고 그냥 주먹밥만 만들면 끝?
요리 다 됐어.
주먹밥 만드는 동안에 얘만 데워주면 끝.
간단하게 빨리 먹고 싶으면 사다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참 좋은 세상이야. 옛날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. 맛은 똑같아.
응. 국물 있느냐 없느냐.
국물이 있고. 그 차이. 밥 좋아하는 사람 이거 잘라갖고 볶음밥 하면 되겠다. 먹다 남으면 가위질해서 그냥 볶음밥 빨간 거 좋아하는 사람은 불내도 나고.
밥 좋아하는 사람은 볶음밥으로 먹고, 면 좋아하는 사람 면 넣어서 먹고. 무뼈 닭발은 250g 기준으로 6,900원이고, 그리고 국물 닭발은 400g에 8,900원 이에요.
우리는 1인분에 13,000원씩 26,000원. 이렇게. 국물 있는 거 좋아하면 이걸 좋아하겠고, 볶음 좋아하면 이거.
응. 엄마는 어떤 게 더 좋아?
현재는 이게 낫네.
나도 이거. 매워서 그런가? 야식이니까. 네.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.
아이고, 몰라.
마지막 하나까지. 오늘은 담금주랑 야식 엄마랑 잘 먹었습니다.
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
닭발은 진짜 약간 뭐라 해야지? 신라면보다 훨씬 매워요.
닭발 좋아하는 사람 보면은 고통스럽겠는데?
약간 엽떡 중간 맛 정도?
엽떡 뭐야?
엽기 떡볶이, 매운 떡볶이 중간 맛 정도로 맵고, 주먹밥은 필수로 만들어서 같이 먹는 게 최고 궁합.
매울 때 그 입가심, 땀이 줄줄 흐르네.
가격도 비싸지도 않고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야식이니까 냉동실에 하나 있으면 든든할 것 같아요.
자취생들이 딱 좋겠네. 혼자 사는 애들 딱 좋겠어.
그렇지.
뭐 아무 들어가는 게 없어. 불만 켜면 돼.
밥이랑도 먹어도 되니까.
불만 켜면 되네. 간단한 요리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.